안녕하세요, 클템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우드 템플러입니다.
배치고사 정글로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글러를
저는 정글러 출신입니다.
정글러를 맡고 있는 아주부 클라우드 템플러입니다.
요즘은 이제 top을 한 지가 되게 오래되긴 했는데 정글러로 한번 배치고사 가보도록 하죠. 첫 킬, 첫 데스 고르라고? 난, 아, 난 둘 중 아무거나 하면 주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야? 첫 킬로 하겠습니다.
적 레드 카정 성공 시 백 개 미션 가능하십니까?
그런 거 너무 신경 쓰면 정글 못해요. 카정하고 데스하면 삼백 개입니다. <laughs> 아, 근데 그런 거는 너무 의식하면 안 된다니까. 예. 자르반이 공속이 빨라졌거든요. 어, 공속 진짜 빠르네. 예. 아이씨. 에이, 왼쪽으로 튀어서 저기다가 강타 썼으면 살았거든? 판단을 늦게 했어 방금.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정글하면 웬만하면 이깁니다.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가, 답답해서 내가 정글로 뛴다. 맨날 top하면서 정글 탓하는 것도 저도 지겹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도 정글 탓하기 싫어 솔직히. 내가 정글러 출신인데 내가 캐리한다. 누가 보면 지가 하드 캐리하는 척. 맞아. 별로 아직까지 내가 별로 한 건 없어요. 인정. 네. 아, 나 스킬작 벌레 같네. 내가 정글로 돌아왔다. 정글 king is come back.
클라우드 템플러입니다.
클라우드 템플러. 뒤져. 내 데마시아 안에서 너와 내가 데마시라도 데마시아로 뭉쳐진 형제지만 너는 보디가드고 나는 왕자야 임마. 어떻게 널 죽여줄까? 어떻게 널 죽여줄까? 점멸 쓰는 거 임마 예상하고 있었어 임마. 넌 다음 턴에 죽어. 솔직히 방금 진짜 스킬 쓰레기처럼 썼거든요? 근데 침착했어. 데마시아. 어? 조졌다. 빨리 튀자. 아니, 너 뒤질래? 쳐맞을래?
건방진 애송이들이 어딨어. 다 뒤지고 싶냐?
난죽여서먹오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스킬 샷 대단하십니다.
애송이들이 다 뒤질라고. 내가 돌아왔어, 정글에. 내가 정글에 컴백했다고.
클라우드 템플러입니다.
클라우드 템플러.
꿀템 에메아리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오늘도 고통받는 바위게.
자연스럽게 드래곤까지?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지.
너무 잘하셔서 재미없습니다. 자러 가야겠습니다. 클태명님 임롤은 챌린저인 거 인정하지만 실버 삼인 저랑 실력 비슷하시네요. 자르반은 역갱을 치셔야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아, 저게? 아, mana가 없네. 아, 나. 아, 되게 단단하네. 방금 같은 플레이는 좋은 플레이는 아니에요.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는 사자의 플레이야. 인간이 이런 플레이하면 부작용이 심해요. 아니, 여러분, 내가 기창을 퇴로를 막은 거잖아. 점멸 예측해서.
이분이 바로 정글명가 시가문 조상뻘 되시는 분입니다.
아니, 방금 이거 느낌 없었어요? 쓰레쉬 점멸 예측해서 뒤에다 쓴 건데 쓰레쉬가 곱게 죽어가지고 내가 빗나간 거잖아, 기창이. 이거는 좀 예측해 주셔야죠, 서로. 그, 나 이런 식으로 대화 안 통하면 좀 곤란해요, 얘기하는데. 이건 난 좀, 이거는 난 이건 이해해줘야 된다고 봐. 어어어어어어 나 mana가 없어. 나 mana 없어. 어떡해? 나 어떡하지? 잠깐만, 어떡하지? 어, 어, 지금 제, 제 상대팀이야, 트위치? 나 어떡해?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어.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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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얘 어디 갔어? 트위치, 너, 넌 내 손에 다음에 뒤진다, 트위치. 이건 절대 플랫폼 때문으로 강조하는 게 아니야. 넌 트위치, 넌 다음에 내 손에 걸리면 뒤진다. 오해하지 마세요. 솔직히 좋아해.
나 왜 이렇게, 나 생각보다 되게 약한데? 나 뭔가 생각보다 좀 약해. 뭔가 기분은 다 때려잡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나 약한 것 같지? 왜 이렇게 애들이 잘 안 죽지? 자르반이 쓰레기인가? 아니 뭔가 약해. 그러니까 데마시아! 이게 뭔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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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 느낌이 돼야 되는데 되게 이쑤시개가지고 푹, 푹. 건방진 애송이가 어디서 넌 나한테 걸리면 그냥 하늘에서 천벌이 떨어지는 거야. 야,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아니 드래곤 싸움인데 왜 어디 가냐고 블라디. 블라디 왜 top에 있냐고 드래곤 먹자고 했더니 얘 오면은 그냥 한타 대승하고 끝나는 건데. <laughs> 클테명 클테명 일라오이 보는 것 같다. 인정. 내가 top일 때 딱 이 블라디 같지. 이러면서 또 입장을 바꿔봐야 되는 거예요. 입장을 바꿔야 그때 눈이 뜨이는 거야. 아, 내가 top일 때 저랬구나. 저렇게 쓰레기 같았구나. 야, 잠깐만, 이거 스틸 당할 것 같은데 나 어떡하지? 나, 나 스틸에 대한 트라우마 있어. 조심해줘. 에라이? 이런 개같은. 어? 뭐야, 왜 이렇게 킬이 쏟아지는 거야? 갑자기 나 아무것도 안 하고 깃발 쓰고 평타 맞췄는데 킬이 막 쏟아져. 무서워. 여러분, 근데 이게 그런 거 같아. 어, 요즘 말로 하면 유전자. 진이라고 하나 영어로? 내 몸에 기억되어 있는 감각 같은 거 같아 이게. 그러니까 나는 되게 못하는 거 같고 쓰레기처럼 하는데 사실은 그게 다 쓰레기야.
수학님 별풍선 열여덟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클템님 쓰레긴 맞다는 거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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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시여 독에 나를 죽게 하지 마시옵소서. 와, 봐봐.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 몸이 기억해. 내 몸이 알아. 언제 죽고 언제 잡고 언제 살고 이거를 내 몸이 알아. 일로 와. 어떤 토끼가 오냐?
This is 클르반 삼십이 세. <laughs> 이게 바로 토끼몰이라는 건가? 어, 재밌네. 이게 토끼몰이라는 건가? 이게 토끼몰이라는 건가? 뚱! 죽여, 쟤 죽여, 빨리. 죽여. 여기서 죽여, 쟤 죽여. 애송이가. 난 살아. 내 감각이 기억해. 살아, 살아, 살아. 한글이 안 쳐지네, 짜증나. 나를 안 준다고?
완효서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날 안 준다고 명예를? 이 나를? 이 나를? 지금 이 나를?
완효서님 별풍선 구백구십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완효서님 뭐하는 분이에요? 완효서. 나랑 같은 호랑이 꽝. 크린 출격. 어? 아씨, 너무 빨리 끊겼는데? <clears throat> 아, 라인 벌레네. 이거 어쩔 수 없. 뭐 어쩔 수 없어. 나 울면서 라인 미는 거야? 나 울면서 미는 거야, 울면서. 근데 왜 웃음이 나지? 슬픈데 웃음이 나네? 왜 웃음이 날까? 아, 그냥 곱게 죽어. 아, 짜증나. 난 아무것도 못 먹잖아! 곱게 죽으라고! 아직 안 끝났어요. 변신하고 나서부터가 시작이야. 변신을 못해서 그렇지. <laughs> 잊으세요. 지금부터 시작이야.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팩트 얘기해줄게. 나는 회생 불가능한 쓰레기예요. 그게 팩트야. 어? 그냥?
애송이가 어디서 씨. 뭐야 이 애송이는. 뭐야 이 뚜벅뚜벅 애송이는. 어디서 쌍팔년도도 아니고 일라오이 같은 거라고 있어 애송아. 야, 뭐 궁 쓰려고? 안녕. 나 아니 나도 나 다르킨 가야 되는 거 알거든 당연히. 근데 나 그암으로 나 그암으로 다 죽일 거야.
이샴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그냥 암 아닌가요?
망카이 와라청청. This is 그암. Not cancer. Just 그림자 암살자. 룬? 그딴 건 부족한 힘을 채우기 위해 만들어진 도구일 뿐이야. 충분한 힘 앞에는 그딴 거 필요 없어. 호랑이가 무슨 옷을 입든 호랑이는 호랑이야. 내가 말했지. 내 정글 유전자는 다르다고. 여러분이 알던 top에서의 쓰레기 클템이 아니라 어떤 식으로 해도 잘해. 그게 나야. 뭐 룬, 스킬, 뭐 뭐 어쩌고 저쩌고 그딴 게 뭐가 중요해. 자, bottom 이득 보고. 음. 좋아 좋아. 네, 그냥 조용히 할게요.
그저 감추뿐이야. 허술한 포장에 훌쩍 숨겨버린 너의 현란한 스타일. 거울 좋은 환상일 뿐 진실이 될 수 없어. 널 나를 누르고.